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떤 작업인가요?
어, 오늘은 그랜저 블랙잉크 작업으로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랜저 상위 옵션에 있는 블랙잉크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블랙잉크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아, 블랙 잉크요? 블랙 잉크가 이제 그 제가 봤을 땐 그냥 그랜저 같은데 어떤 게 블랙 잉크라는 거죠?
네. 어, 이제 요 그릴 부분이랑 요 라이트 옆에 테두리 부분, 요 부분은 이제 원래 이제 뭐 은색 아니면 금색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블랙잉크 옵션을 넣게 되면은 여기도 이제 검은색으로 all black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옵션이 있거든요.
네. 아,
그거를 이제 부품을 교체해서 블랙잉크 옵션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해드립니다.
아, 그럼 이 차는 어, 뭐 wrapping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다 부품을 교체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부품을 다 교체를 한 거죠.
아, 부품을 교체를 해서 지금 교체 들어간 부분이 그러면 어느 어느 부분이 교체가 들어간 건가요?
교체는 이제 요 앞에 엠블럼 검은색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릴, 중간 그릴이랑 밑에 그릴, 그리고 이 옆에 부분까지 다 금, 검정색으로 들어간 겁니다.
아, 어, 그러면 이렇게 휘라고 해서 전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차 자체가 되게 묵직해 보이는데, 그러면 여기 이제 전면부까지가 끝이 이제 블랙 잉크 이렇게 옵션이 들어간 거예요?
네. 아우, 아니죠. 요 뒤에 부분도 들어갔습니다.
아, 아닌가요? 네. 어, 그럼 제가 한번 볼게요.
뒤쪽으로 오시겠어요? 요 뒷부분도 보시면은 원래 요 이 등 있죠?
네.
대로등.
아, 리어 램프요?
리어 램프 밑에 쪽에도 이제 원래는 금, 그 약간 로즈 골드 아니면 은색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도 이제 부품을 다 검은색으로, 그리고 요 이제 엠블럼 스위치, 그리고 요 레터링, 그리고 요 하단부의 가니쉬까지 요것도 이제 다 교체를 한 거예요.
네. 음.
검은색으로.
어, 되게 손이 많이 가셨겠어요.
그쵸. 범퍼를 일단 탈거를 해야 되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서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어. 와, 이게 그냥 뭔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뭐랄까 wrapping 이게 아니라 이렇게 부품을 교체를 해가지고 이렇게도 시공이 되는군요.
그쵸. 원래 이제 옵션에 있는 거니까 모비스에서 이제 부품을 구해 와가지고 이제 일 대일 교체를 하는 거죠.
아, 그럼 이게 지금 그랜저 상위, 최상위 옵션을 지금 이렇게 구현을 해낸 거네요, 지금 이렇게.
그쵸. 그랜저 이제 캘리그라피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인데, 옵션가가 아마 백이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아, 꽤 비싸네요.
백삼십인가 백이십인가. 네네.
근데 그렇게 못 하셨던 분들이 이제 이렇게 추후에 이렇게 교체를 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걸 지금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그쵸. 추후에 이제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앞뒤 범퍼에서 끝이네요, 이제.
어, 아니요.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원래 이 창문의 몰딩 요쪽 부분도 이제 원래 로즈 골드 아니면 은색으로 들어가는데 손잡이까지, 요 손잡이 윗부분까지 들어가는데 이 부분은 이제 부품 교체는 아니고요.
<laughs> 아, 예, 예. 네네. 아, 네네.
이제 wrapping으로 해가지고 고광택 wrapping 검은색으로 해서 이제 하이 글로시처럼 작업을 해놨습니다.
와, 되게 이질감이 없어요. wrapping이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그쵸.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카메라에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도장보다 지금 더 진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고광택 wrapping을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작업하시는 분의 스킬도 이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게 그러면 보통 이제 교체를 이렇게 캘리그라피라고 하시던가요?
네, 캘리그라피의 블랙 잉크 옵션.
블랙잉크, 블랙잉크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wrapping 안 하는 업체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쪽 부품 교체가 이제 밑에 부분은 솔직히 뭐 교체하는 게 어렵지는 않은데 위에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시공을 하다 보면은 이제 파손도 되고 그래서 보통은 이제 wrapping으로 많이 하시는데 wrapping이 안 되는 데서는 이제 작업을 못 하시는 거죠.
네. 음. 그러면은 또 좀 불편한 게 뭐냐면 또 이렇게 작업을 하고 또 wrapping shop에다 또 맡겨가지고 또 거기 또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 테크닉은 이렇게 그러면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네, 테크닉은 이제 가지고 오시면은 한 번에 블랙잉크 옵션 작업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솔직히 말해서 어떤 작업을 하든지 여기 가-, 잘한다고는 하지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하면 또 시간을 또 제가 내는 게 아니라 또 업체와 또, 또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많이 불편하죠. 네네.
근데 이렇게 한 번에 하면은 되게 편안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게 이제 불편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데를 찾으시거든요.
음, 테크닉은 지금 어떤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 테크닉으로 오시면 됩니다. 테크닉은 지금 뭐 요런 뭐 파츠 교환 작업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뭐 전장 작업이라든지 뭐 이제 썬팅, 그리고 이제 주는 피피에프라든지 wrapping 요런 작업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되게 이렇게 차에 관심이 많고, 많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한 번에 시공을 받아볼 수 있기에는 아주 최상의 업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 네, 그렇죠. <laughs>
<laughs> 네네. 어, 그러면 실장님, 이거 블랙잉크 작업은 소요 시간은 대충 얼마나 될까요?
시간은 보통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
시간은 그렇게 걸리는데, 어, 보통은 저희가 이제 작업을 들어와도 이제 작업을 병행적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이제 한 일 박 이 일 정도 맡겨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음, 그러니까 한 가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wrapping도 또 들어가야 되고 이것도 들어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소요 시간이 일 박 이 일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쵸? 네네.
그럼 이게 작업이 제가 봤을 때 뭔가를 뜯고 이게 지금 어쨌든 교체 작업이긴 하지만은 이게 부품을 새로운 부품을 갖다 끼는 거잖아요.
그쵸?
아예 범퍼 자체가 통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기존 범퍼에서 어, 새로운 부품이 이제 파츠가 이제 장착이 되는 건데 되게 이런 것도 경험이 되게 중요하겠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제 작업을 많이 해본 분이 이제 사고 칠 확률도 적겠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괜히 뜯다가 이렇게 끝단 다 까지고 이래버리면 오히려 이제 더 마음 아픈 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쵸. 아무래도.
어, 그러면은 저희 테크닉은 문제없이 시공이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아, 당연합니다.
아, 믿을 만한 업체예요, 정말로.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차량을 되게 선호를 해요. 예, 블랙 차량을 되게 선호하는데 전과 후를 이렇게 딱 비교를 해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어, 마음에 드는 작업이 아닐까 싶어요.
아,
왜냐면은 진짜 더 묵직해진 느낌이잖아요, 말 그대로.
네, 그쵸. 아무래도.
예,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차주분께서 만족스럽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아, 그러시면 감사하죠.
<laughs> 또 어떤 이 작업을 하시면서 좀 약간 이런 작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이런 차량 익스테리어 쪽에 이제 관심이 많은 분들이 요새는 많기 때문에 이런 작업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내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뭐 PPF 작업이라든지 아니면은 내 차의 색상을 뭔가 바꾸고 싶을 때 wrapping 작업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뭐 관심이 많고 뭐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실장님.
아, 네네.
진짜 손도 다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진짜 너무 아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네.
그렇게 다치셔가지고. 근데 또 실장님이 다치신 거에 차는 다치진 않았죠?
그쵸. 아, 이제 저는 다쳐도 차는 다치면 안 되죠.
아, <laughs> 차는 중요하니까. 차는 주, 중요하니까요.
네, 그쵸.
네, 네. 아무튼 오늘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네.
저희 테크닉 그 많이 있잖아요.
네네.
전국에 많이 있는데 내가 시공받고자 하는 그런 품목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각, 가까운 지역에 좀 검색하셔가지고 좋은 시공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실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